독거밀집사의 먹방 이야기. 오늘도 정말 날씨가 좋다. 바깥에 나가서 소풍 가면 좋은 날씨다. 시리뽕도 그렇다고 말한다. 고양이 방에 들어와 보니까 송이가 일광욕을 하고 있다. 밤이는 여기에 앉아 있다. 지구를 지키는 밀스퍼맨은 라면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맛있는 라면입니다. 이야, 정말 맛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시리뽕도 그렇다고 합니다. 오늘도 또 이렇게 하루가 밝아서 또 이제 운동을 하고 맛있는 라면을 먹는 시간이 왔습니다. 결국에 라면을 먹는 시간이 오긴 오는군요. 아침에 7시에 일어나갖고 지금 1시 50분. 그러면 7시부터 1시간, 2시간, 3, 4, 5, 6시간 50분, 약 7시간을 금식을 하고 처음 먹는 아침 식사입니다. 와, 라면이 그냥 막 푹 퍼져가지고 그냥 계란 2개 들어갔거든요. 계란 2개, 팽이버섯, 당근 이렇게 들어간 약이 되는 라면입니다. 이야, 장난 아닙니다 지금. 냄비 뚜껑에, 라면은 또 냄비 뚜껑 아닙니까? 냄비 뚜껑에 또 한 가득 또 이렇게 해가 푹 퍼진 라면. 옛날에 1박 2일에 강호동 먹던 라면, 계란라면. 그래가 이제 지금 엄청나게 뜨겁기 때문에 식하가 그래가 또 폭풍 흡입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살면서 마늘을 꼭 가까이 하십시오. 마늘을 가끔 먹어가 되는 게 아니고 매일 두 쪽씩 먹어야 됩니다. 매일. 그렇다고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되고 한 두 쪽 정도가 딱 알맞습니다. 국 끓일 때는 그거는 아무 의미 없는 기고, 생마늘 딱 까가 쓸어가 옆에 딱 밥 먹을 때 접시에 딱 해갖고 고래가 두 개를 먹어야지. 그게 이제 약이 됩니다. 야, 계란 향기가 싹 고소하이 막 고소하이 처지기는 냄새가 납니다. 바로 이 맛입니다. 어딜 가도 맛볼 수 없는 그 맛. 밀집사표 계란라면. 깔끔하게 면을 뜨거운 물에 두 번 따라냅니다. 10분 동안, 첫 번째 뜨거운 물 10분 동안 나눴다가 따라내고, 포트에 물 끓여갖고 두 번째 물 부어갖고 그래가 또 10분 나눴다가 또 따라냅니다. 그렇게 정성을 다했는 면을 가지고 이제 팽이버섯하고 당근을 넣고 끓여가, 그래가 딱 계란 두 개 넣고 끓여가, 그래가 갖고 온 겁니다. 그래 이런 맛이 나지. 어디가 사물락해도 없어요 이거.
아, 얘네가 마늘하고 황태살하고, 고소하이 뭐 진짜 고소해요. 계란 한 개 들어간 거하고 두 개 들어간 거하고 또 차이가 납니다. 계란 두 개 들어가면 이제 계란탕이 되거든요. 그래가 밑에 막 널러붙어요. 그래가 끓일 때도 밑에 저으면서 그래가 끓여야 됩니다. 그래가 따로 소금 같은 거 넣으면 안 되고 <clears throat> 저는 국물을 많이 먹으려고 가득 따랐고, 그래가 약간 싱거워요. 싱거워도 딱 맞습니다. 아, 뜨거라. 지대로 삼켜뿐네. 뜨거운 거 삼키면 안 되거든요. 뜨거운 거 위에 들어가면 그거 전부 다 그 암의 그 발생 원인입니다. 뜨거운 거 삼키는 거. 뜨거운 거 막 함부로 막 빨리 드시는 분들 있죠. 그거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식하가 따뜻하게 해갖고 무야지. 뜨거운 거 그냥 묵으면 안에 막 세포 다 죽어뿌고 다 흘어갖고 그거 암이 생깁니다. 암이. 아, 진짜 맛있네요. 야, 국물. 이거 어떤 분 댓글에 싱겁게 보인다 이렇게 하는데 안 싱겁습니다. 물 이마에 가득해도 먹어보면은 간이 딱 맞아요. 일반 사람 먹으면 약간 싱거울 수도 있는데 이 정도면 딱 맞습니다. 그리고 입맛을 약간 싱겁게 또 가져야 되고 <clears throat> 그래야지 신장 건강을 지킬 수가 있습니다. 신장하고 췌장하고. 짜게 먹는 거, 간에 맞춰가 먹는 거, 그거 절대로 좋은 거 아닙니다. 특히 고기 구워 먹을 때 막 소금 뿌리가 막 구워 먹고 그러죠. 그래 하면 안 돼요. 그 소금 뿌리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고기 구워가 먹어도 맛있는데 그 말라 자꾸 소금을 칩니까? 안 그래도 살아가면서 이빠이 먹는데. 와, 죽입니다. 국물도 막 고소하고. 와, 어떻게 이렇게 맛있을 수가 있노? 금식을 해서 그런 것도 있고, 그거 진짜로 맛있습니다. 제가 먹어서 맛있는 거는 다 맛있어요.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되노? 당근, 어떻게 보면 제가 미식가일 수도 있습니다. 맛에 있어가지고 상당히 섬세하다. 그래가 저는 저거 못 먹어요. 뭐고? 저 홍어하고 또 뭐죠? 저 과메기인가? 네, 그거하고 그 비린내하고 저 못 먹거든요. 그만 이 맛에 대해서 상당히 민감합니다. 비린내 나면 일단 못 먹고, 홍어하고 과메기 저한테 갖다 줘도 다 갖다 버릴 겁니다. 못 먹기 때문에. 그 사람이 먹을 수 있는 음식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먹어서 맛있는 거는 어떤 사람이 먹어도 거의 다 맛있을 겁니다. 되게 섬세하기 때문에. 이것도 지금 맛있어요. 간도 어느 정도 맞고, 막 싱거운 게 아니고 간이 어느 정도 맞아요. 이야, 뜨거워가 막 못 먹어갖고 지금 좀 그런데. 그리고 팽이버섯하고 당근 이것도 가까이 하시고. <clears throat> 그리고 처음 오시는 분들 이거 라면만 먹는다고 재미없다고 이거 나가시지 마시고, 제 거 썸네일 달려있는 것들 영상들 그거 꼭 보세요. 인생을 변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네이버에서 밀집사 검색하면 제 거 블로그에도 좋은 내용들, 주식 올바르게 하는 그 비법도 그거 다 있고. 아, 뜨거라. 달고 당근도 뜨겁고. 아우, 당근도 좀 식하고 보여야죠. 아, 뜨겁네 이게. 당근이 빨리 안 식네요. 아, 꺼내가 식혀야지. 당근이 뜨겁구나. 당근이 막 통당근으로 막 들어가니까. 아, 야, 죽인다. 그리고 또 삶에 때 또 유익한 이야기를 하자면은 뭐 맨날 똑같죠. 돈 빌려주면 안 되고, 보증 서면 안 되고, 친구나 뭐 지인이나 이런 뭐 절친한 뭐 의리 이런 거 좋아하지 마시고.
그리고 제가 영상으로 한번 만들었는데, 요새 뭐 좀 해만 유튜브 들어가 돌아다니다 보면은 코인을 뭐 반값에 뭐 사고 뭐 90% 할인돼가 사고 뭐 코인으로 돈 버는 그 비법 알려준다 하는 거 그거 다 사기입니다. 거기에 돈 넣으면은 거래소 사기라고 돈 더 넣게 유도를 해요. 지금 수익 나갖고 2억을 찾을 수 있는데 1억 넣으면은 보증금 형태나 뭐 계약을 뭐 그렇게 했다 해서 뭐 이상한 변명을 대면서 1억을 넣으면은 지금 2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갑니다. 그 1억 넣는 순간 대포통장 돈 싹 다 빠져나갑니다. 그 보이스피싱이에요. 그리고 또 어디 사이트 같은데 막 돌아다니다 보면은 유명 연예인이 막 자기들하고 해갖고 막 돈을 막 벌고 있다, 투자를 자기들한테 했다 막 이러면서 막 저 뭐고 이러면 되는 가수하고 뭐 축구선수 뭐 손흥민 이런 거 막 애들 그런 뭐 손흥민 같은 그런 사람들 막 그 얼굴하고 이게 사진하고 넣어놓고 이런 사람이 지금 같이 하고 있다 이렇게 하면서 그것도 전부 다 사기입니다. 그 축구선수나 유명 연예인이 그런 걸 왜 해요? 안 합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돈 된다 하고 주변에서 뭐 돈 된다 하고 같이 하자 하고 전부 다 사기니까 함부로 하지 마세요, 그런 거. 그리고 유튜브 보면 이제 카푸어라고 이제 나오잖아요. 카푸어 절대로 하면 안 됩니다. 인생 망치는 길이에요. 주식이라는 100% 돈 벌 수 있는 올바른 투자 방법이 있는데 <clears throat> 그런 길을 놔놓고 무조건 우하향하는 카푸어, 신차 사고 이런 사람들, 나는 뭐 중고차 남 타던 차 못 탄다 이렇게 하면서 막 새 차 사고 이러죠. 엄청나게 어리석은 겁니다. 저도 그 옛날에 20년, 15년 전에, 20년 전에 옛날에 그 에쿠스 저 뭐고 있던 시절에 저 PC방 운영할 때 크라이슬러 310 신차 뽑아갖고 검은색 그래가 타고 다니고 했는데 그것만큼 어리석은 짓이 없는 거예요. 와, 그게 철없어가지고 이제 그래 하는 건데, 혹시라도 그런 쪽으로 한번 생각을 하고 계시는데 제 영상 보신 분들 절대로 하지 마십시오. 죽는 길입니다. 죽는 길. 그게.
올바른 투자를 해갖고 돈을 왕창 뿔나가 증권 계좌를 키워갖고 <clears throat> 거기서 좀 찾아갖고 사고 아파트 사고 차 사고 하는 건 괜찮아요. 근데 올바른 내 계좌도 없으면서 이제 투자를 시작해갖고 불려 나가야 되는 입장에서 카푸어 같은 그런 거 하면 절대로 안 됩니다. 집 사고 집 사는 거 그런 거 절대로 하시면 안 되고, 그 천집 빛깔이 그 쓸데없는 짓이니까 집 사는 거 월세 살면 돼요. 월세 전세 이런 거 좋아하지 마시고, 전세 사기도 해서 또 막 있다 아닙니까? 잘못 걸려 전세 사기 걸려갖고 지금 뭐 인생 망치는 사람들도 그 뭐 있거든요. 올바른 투자를 알게 되면은 허름한데 월세 살면서 미래를 위해서 자기 자신의 그 증권 계좌를 키워 나갑니다. 그게 중요하지. 그 방법이 제 거 썸네일 달려있는 영상들에 다 있어요. 지금 거기에서 했던 말들을 자세하게 라면 물 때마다 할 수가 없습니다. 텐션이 안 나와요. 그거는 그때 처음 이야기할 적에 그런 영상이 없을 때 딱 한번 할 수 있는 이야기들을 그 영상에 했는 거고, 거기 했는 말을 제가 또 라면 보면서 오늘도 얘기하고 내일도 얘기하고 모레도 얘기하고 이게 안 돼요. 그냥 거기 있다 하는 길만 알려줄 수가 있지. 그래서 그 썸네일 달아놓고 그거 보시라는 거예요. 다시는 만들 수 없는 영상을 그거 만들어 놨으니까. 마늘. 와, 김써하임. 아이고, 팔 아파라. 이거 왼손으로 들고 이렇게 먹으니까 팔이 아파가 팔을 좀 풀어줘야 됩니다. 안 그래도 편집한다고 터널 증후군 이래 생겨가 오른팔 지금 힘든데, 오른팔 힘드니까 왼팔로 뭐 하다가 보니까 왼팔도 무리도 가고, 무릎에, 요 무릎, 예, 무릎에 왼팔을 딱 올려놓고 요래 보니까 괜찮네요. 지금 방금 발견했는데 힘이 좀 덜 들어가네요. 아, 요래 하니까 왼팔에 힘이 좀 덜 들어가네요. <clears throat> 무릎에 지금 손 딱 올렸습니다. 그리고 쇼츠 영상은 그 쇼츠나 유튜브나 이런 것들 쇼츠 안에 영상을 너무 민감하게 반응하지 마시고요. 그 쇼츠 안에 있는 영상도 다 연출이고, 이 세상에 카메라에서 비춰지는 재밌는 사건이나 이런 것들 대부분 거의 한 연출일 확률이 거의 95% 넘습니다. 딱 그 순간을 촬영한 경우는 거의 잘 없어요. 그렇게 하기도 어렵고.
그러니까 연출이니까 그냥 재미로 보시고 그냥 한번 웃었으면 뭐 그걸로 됐고. 국물 이제 이거 다 이제 다 퍼먹고 나면 이제 국물 이제 퍼먹을 차례입니다. 국물이 퍼먹는 게 맛있어요. 안 그래도 <clears throat> 물을 거의 안 먹거든요. 그래가 이렇게라도 국물을 좀 먹으면서 좋아하는 국물 먹고 수분 섭취도 하고. 와. 계란탕에 밥 말아 먹는 그런 기분입니다. 와. 아. 그리고 요새 사기 유행에 대해서 KBS, MBC고 그거 많이 만들거든요, 방송. 유튜브에서 사기 검색해갖고 그런 영상들 다 보세요. 그게 엄청 중요합니다. 아직도 보이스피싱이니 사기니 전세 사기니 기획부동산하고 지인한테 돈 빌려줘가 돈 떼이고 그런 사건이 계속 일어나고 있어요. 그게 왜 일어나냐면은 자기 자신의 어떤 마인드를 딱 잡아야 되는데 그거를 모르니까 그렇게 막 누가 이제 막 이렇게 얘기하고 이러면 그게 넘어가는 거예요. 또 욕심에 또 눈이 멀고. 그래가지고 제가 답답해가 이렇게 자꾸 얘기하는 겁니다. 남 믿지 말라고. 이 세상에 빠르고 쉽게 갑자기 돈을 벌 수 있는 길이 없어요. 그게 찾지 마시고 딱 하나, 로또나 그냥 당첨 확률 814만 분의 1이지만 그기는 어떻게 뭐 2등이나 되라고. 저는 그 목표가 2등이거든요. 그기나 뭐 한 달에 10,000원, 20,000원 살까. 저는 옛날에 무조건 10만원씩 샀었는데 지금은 돈이 없어가 10,000원씩만 사는데, 그거 외에는 이렇게 돈을 뭐 어떻게 만들라고 알아보면은 전부 다 사기꾼들이 다 저 뭐고 입 벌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로또 말고는 안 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게 사는 길이에요. 세상에 돈 버는 길은 없으니까. 아, 이제 국물 마실 차례네. 와. 제가 냄비 물을 한 가득 붓거든요. <clears throat> 그래가 늘 끓이면 넘쳐요. 그만에 물 부가. 그러니까 이 냄비에 절반이, 고양이 털, 절반이 물이에요. 물. 그걸 이제 다 마시는 거예요. 컵으로 치자면 한 3컵 정도 되지 싶은데. 와. 그래가 제가 이걸 이렇게 국물을 마셔야 제가 속이 든든하게 밥 먹은 것 같아가. 와. 국물 좀 작게 부으면 다 쫄아버려갖고 국물 마실 게 없더라고요. 그래가 너무 믿지 마시고 무엇보다 올바른 투자하는 방법을 스스로가 알아야 돼요. 알아야 그 자식들한테도 가르치고 자기도 올바르게 살 수가 있고, 나중에 사기당하거나 뭐 이상한 거 뻔짓거리 하다가 다 날라가 인생 마이너스 10년 20년 뒤로 가고 나서 후회해봤자 그때 다 늦었습니다. 아, 속이 확 풀리네요. 그리고 술 담배 하시는 분들 술 담배 다 끊으시고, 술의 끝은 간경화, 담배의 끝은 폐암, 그냥 정해져 있는 미래니까 지금 바로 끊으시면은 그게 살길입니다. 특히 담배 같은 경우에 여성분들 특히 더욱더 담배는 그날 끊는다고 해갖고 다음날부터 끄는 효과가 나는 게 아닙니다. 2년 3년 이렇게 핀 사람들은 배가 이제 시커멓거든요. 5년 이상 피고 이러면 배가 막 새카매요. 그 배 꺼내갖고 쓸어보면 안에가 그거를 빼는데, 그 검은 거를 빼는데 또 5년 10년 걸립니다. 그러면은 몇 년 핀 사람은 몇 년 동안 안 펴도 담배를 핀 효과가 <clears throat> 일어나고 있어요, 몸에서. 그럼 예를 들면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 임신했다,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서, 그러면 담배를 내가 끊은지, 내가 담배를 예를 들면 한 4, 5년 폈다, 폈는데 결혼해갖고 임신해가 담배는 끊은 지 한 1, 2년 됐어요. 그래도 그 태아가 자라나는 동안에 그 엄마의 그 환경은 담배를 피는 사람하고 비슷한 환경에서 그 태아는 자라나요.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끊어야 돼요. 아예 담배를 피면 안 됩니다. 여성분들은 특히 또 더욱더 그렇습니다. 그게 끊는다고 하면 바로 그게 효과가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무슨 고양이 털 때문에 항상 조심을 해야 됩니다. 아유, 와, 계란탕. 맛있는 계란탕. 팽이버섯까지 들어가고 마늘하고 이래가 먹는 계란탕입니다. 와, 속이 다 풀립니다. 아이고, 이제 마늘 맵네. 마늘 먹다 보면 맵거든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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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이 다 풀리네요. 야, 7시간 만에 먹는 아침 계란라면. 와, 정말 맛있습니다. 와, 어떻게 이렇게 맛있을 수가 있지? 장난 아닙니다. 와, 이렇게 깨끗하게 이렇게 딱 먹었습니다. 고양이 방 비추면서 이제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송이 여기서 햇볕 쬐면서 자고 있네요. 언제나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